우리가 이스라엘의 절기에 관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이스라엘의 절기에는 봄절기가 있고 또 가을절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서 배웠던 것처럼 유월절을 기준으로 해서 무교절 그리고 초실절, 이 봄절기에 묶여있는 절기라고 한다면은 오순절을 지난 이후에 이 나팔절, 이것은 이제 가을절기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고, 나팔절을 시작해서 대속죄일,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장막절이 그 가운데에 몰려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봄절기와 가을절기를 구분할 때 이 봄절기는 과거에 집중되어 있다 얘기한다면은 가을절기는 미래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봄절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조명했다고 한다면은 이제 이 가을절기는 예수님의 재림을 조명하고 종말을 조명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가을절기의 시작을 알리는 나팔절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여러분, 사실 우리가 나팔절, 나팔절 하지만은 성경에는 나팔절이라고 하는 단어가 없습니다. 단지 이 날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7월 초 하루에 시작되었고 그때에 나팔을 불며 즐기는 그런 절기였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나팔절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가 경기를 치르다 보면 그 경기의 중반이 되면은 우리는 하프타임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죠. 이 나팔절은 시기적으로 보면은 연중 7월 첫 하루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1년의 가장 중간 하프타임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고, 또 인생에 있어서도 인생의 하프타임을 걷고 있는 그 시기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를 볼 때 여러분, 이 나팔절 열흘 뒤에 대속죄일이 있고 또 닷새 후에 초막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을 절기를 여는 바로 절기가 바로 나팔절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이 7절기, 특별히 이제 이 세 절기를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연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나팔절은 속죄일과 연관해서 설명할 때 반성의 시간을 가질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인생의 하프타임이 왔을 때 오늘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뭐냐 하면은 우리의 인생을 뒤돌아보는 거예요. 정리하는 겁니다. 반성할 수 있어야 <clears throat> 합니다. 왜냐하면 삶을 뒤돌아보고 삶을 반성할 수 있는 사람만이 바로 더 나은 삶을 오늘 우리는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속죄일과 연관한다 그랬죠. 속죄일. 여러분, 가장 엄숙하고 성스럽게 여기던 절기가 바로 이 속죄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하셨다 했어요? 덮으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키프르트는 덮다라는 의미예요. 덮다, 면제하다. 즉, 이 날은 죄 사함을 받고 면제받는 대속죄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속죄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1년에 단 한 번, 그것도 정해진 사람, 대제사장만이 하나님의 그 전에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속죄하는 날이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스스로 괴롭히라는 거예요. 그 중요한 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우리 자신을 스스로 괴롭히라. 자, 7절의 말씀입니다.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자, 여기서 심령을 괴롭게 한다는 말은 무엇인가 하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던 오늘 우리가, 각기 자기의 이기적인 욕망을 따라 사는 오늘 우리가 거기에 이끌려 살지 말고, 죄에 이끌려 살지 말고 스스로를 억제하고 통제해서 자기를 부인하라는 겁니다. 즉, 지난날의 과거의 삶을 깊이 반성하고 더 나아가 철저하게 먼저 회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대속죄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적어도 인생의 하프타임을 지난 분들, 여러분 질풍노도의 시간을 다 지나고 신앙의 하프타임을 지나고 있고 적어도 내가 이 정도 살아왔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철저하게 자신을 괴롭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철저하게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나의 삶을 쳐서 복종케 하고 하나님의 주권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자기 부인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초막절은, 이 나팔절은 초막절과 연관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기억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나팔절은 하던 일을 다 멈추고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온 백성이 들을 수 있도록 나팔을 불어야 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기억하는 거예요. 기억하는 거.
자, 초막절. 여러분, 새로운 시대와 새로운 세대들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과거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그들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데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이 초막절에 무엇을 기억해야 되냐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40년 동안 어떻게 입히셨고 어떻게 그들을 먹이셨고 어떻게 도우셨는지를 기억해야 되지만은 그 방향과 초점은 어디를 향하고 있냐면 다음 세대에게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오늘 우리가 명절날 뭐 어느 때든 모이면 오늘 우리의 가족들에게 지난날 오늘 우리의 가정에 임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 가족을 구원해 내신 그 하나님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딜리버리 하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이 어떻게 그 광야와 같은 삶 가운데에서 오늘 우리를 도우시고 입히셨는지를 기억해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새로운 시대, 새로운 세대, 여러분 그들이 새롭게 출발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과거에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 안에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기억해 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고단한 인생을 살다가 어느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나의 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믿음이 좋았던 오늘 우리였지만은 어느 순간 고단한 인생 때문에 지치고 힘들어서 나의 방법을 쫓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나팔을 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팔은 오늘 우리 자신을 향해 부는 나팔이고 오늘 우리 자녀들을 향해 부는 나팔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나팔을 불며 또 이 나팔을 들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스톡홀름 증후군이라는 게 있어요. 1973년도에 이 스웨덴에서 납치된 여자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 여자는 이 미국 최대의 언론이었던 상속녀였어요. 그 재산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여성이 인질에게 잡힌 이후에 그 모습을 보니까 그 인질을 동조한 듯한 모습이 보인 거예요. 그 인질을 협조하고 동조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연구해 보니까 자신이 처한 그 상황의 본질을 잊어버리고 그냥 인질범을 옹호하는 또 좋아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러한 이야기를 들을 때 어떻게 인질범을 사랑하고 수 있고 인질범을 옹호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만, 오늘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보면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스톡홀름 증후군에 빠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사탄에 사로잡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거부하고 거절하기보다는 오히려 사탄의 일을 동조하고 그 일에 앞장서고 있는 것을 오늘 우리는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팔절, 나팔을 분다는 것은 바로 이 스톡홀름 증후군에서 깨어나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은 세례 요한에 대하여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했고, 예수님도 그 자신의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처음 시작하신 말씀이 뭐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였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시간을 시작하기 위해서 7월 초하루 인생의 하프타임이 시작될 때 1년의 한가운데에 나팔을 불게 하심으로 지난 시간 동안 희미해졌던 오늘 우리의 다짐, 무뎌졌던 오늘 우리의 결심을 지금 확인하고 다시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저희가 교회 개척을 하고 몇 년이 흐른 후에 후원해 주시던 그 여전도회에서 교회를 좀 방문하고 싶습니다. 그런 연락이 왔습니다. 그때 한 6분 정도가 오셔서 찬양을 하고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는데, 저희 교구도 아니었고 교회가 크니까 사실은 잘 알지 못하는 집사님 한 분이 계셨어요. 그런데 그분이 머뭇머뭇 거렸어요. 그리고 엘리베이터를 타기 전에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사실은 여전도회에서 여기를 이제 방문한다고 해서 그동안 우리 여전도회가 여기를 후원했고 도왔기 때문에 좀 한번 몇 분 좀 가서 좀 격려도 하고 응원도 하고 또 헌금도 하자 이렇게 해서 와 보려고 이곳에 왔습니다. 그런데 온종일 그날따라 너무나 힘들고 바쁘게 일상을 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 생각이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 후원했던 교회, 거기를 한번 힘들지만 가주는 것이고 와 보는 것이고 방문해 주는 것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교회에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면서 그 마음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곳으로 인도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 주시기 위하여 이곳에 나를 부르신 것이었습니다. 이 고백을 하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는 것을 들었어요. 여러분, 나팔절은 바로 이런 겁니다. 인생의 하프타임, 한 해 반을 지나오고 인생의 반을 지나오면서 지금껏 오늘 우리는 내가 이곳에 와 주는 것이라고 여기며 살았어요. 내가 이곳을 한번 와 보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그래도 <clears throat> 이 교회를 섬겨 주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나팔이 불고 그 나팔 소리를 듣고 보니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셨던 것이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도와주신 것을 기억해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이 다른 것은 다 잊어버려도 이것만큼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나팔절 나의 영혼을 향하여 나팔을 불고 나팔절 나의 영혼에 나팔 소리가 들릴 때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셨던 것을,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도와주셨던 것을 다시 기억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나팔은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민수기 10장 10절의 말씀을 보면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아갈 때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여러분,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나팔이라고 하는 것은 승리의 확신이었어요. 승리를 기억해야 하게 하는 그런 상징이었다는 것입니다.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리라. 여리고, 여러분, 그 성은 난공불락의 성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이 무너진 것, 그것은 사람의 힘이 아니었습니다. 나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나팔을 불기 이전에는 내가 내 인생을 개척한 것 같고, 내가 내 인생을 만든 것 같고, 내가 지금껏 내 힘으로 살아온 것 같았는데 나팔 소리를 듣고 보니 그 성이 무너지고 그 성을 넘게 하고 그 성을 통하여 승리를 주신 게 바로 하나님이셨고 나팔 소리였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확인해야 되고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6장 20절 말씀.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성경은 그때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나팔 소리와 더불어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나팔 소리가 들릴 때 그 나팔 소리와 더불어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위하여 싸우셨고 오늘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을 보십시오. 수만 명의 미디안 군대와 싸울 때 300명이라고 하는 숫자는 여러분 상상할 수 없는, 싸울 수 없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산술적으로나 확률적으로나 계산적으로나 인간적인 경험적으로 이길 수 없는 무모한 싸움이었어요. 그들이 가진 것은 횃불 하나, 항아리 하나, 나팔뿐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변변한 싸울 만한 무기도 없었어요. 훈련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300명의 병사였지만 믿음으로 나팔을 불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가진 것이 없고 오늘 우리가 무엇인가 변변한 것이 없을지라도 오늘 우리가 나팔을 불면 잠자는 나의 영혼을 흔들어 깨우고 믿음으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고 그 수만의 군사들을 일거에 자멸하게 하시며 그 강한 성 여리고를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300의 군사가 여러분 수만의 그 미디안의 군대를 이길 수 있는 힘, 믿음의 사람이 이 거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 힘, 그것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나팔을 불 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고 두 손 들고 오늘 우리가 그 기도할 때 그 두 손의 기도가 내려가지 않을 때 하나님은 아말렉을 물리치셨다고 분명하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7월 초하루 한 해의 이 절반이 지난 그때에 인생의 하프타임이 오늘 우리에게 찾아올 때에 오늘 우리로 하여금 나팔을 불라 말씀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승리의 기억을 일깨우기 위해서입니다. 지치고 상하고 피곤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갈의 기념비를 바라보며 다시 싸울 수 있는 힘을 얻었던 것처럼 인생에 지치고 피곤하여 낙심되어 쓰러져 있는 오늘 우리를 향하여 그 앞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그 힘을 주시기 위해 나팔을 불며 승리를 확신하게 하시고 기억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1년의 반을 지나는 지금 인생의 중반을 지나가는 오늘 우리는 이 나팔 소리가 들릴 때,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 오늘 우리가 찬양을 통해서 울려 퍼지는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들려질 때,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서 들려지는 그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때 제일 먼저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 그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자기 부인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성찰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나팔절, 나의 영혼을 향하여 나팔을 불고 나의 영혼의 나팔 소리가 들릴 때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지금까지 나를 도와주셨던 그 하나님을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하고 기억해낼 수 있어야 되고 그 자녀들에게 오늘 그것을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300의 군사가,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오늘 우리가, 은도 금도 없는 오늘 우리가 어떻게 그 수많은 군사들을 이길 수 있는 힘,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 여러분 그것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그것은 사람의 많고 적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믿음을 가지고 나팔을 불 때 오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두 손 들고 기도할 때 승리해 주시겠다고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이 7월 둘째 주일 이미 하프타임이 지나갔지만 오늘 우리의 인생을 되돌아보고 오늘 우리의 인생을 한번 점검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우리에게 들려질 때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정말 주님의 주권 안에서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나의 인생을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며 살았는가를 점검해야 됩니다. 그동안 나의 인생 내 힘으로 살아온 것 같고 내 능력으로 살아낸 것 같지만 나팔 소리가 들릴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하나님이 도우셨음을 고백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승리 주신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연약해도 상관없습니다. 부족해도 상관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은과 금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이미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신 예수 그 이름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이 땅에서 묶여도 하늘에서도 묶을 것이요, 이 땅에서 열면 하늘에서도 열릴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승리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늘 우리가 기도하고 외치고 살아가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